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동문을 향하여 들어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동문의 가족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평강하시고 그리고 자유하시고 어, 하는 일들이 다 주 안에서 아름답게 선하게 열매 맺어갈 수 있는 아름답고 선하고 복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면서 동문을 향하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 세상에 줄 수 없는 선물을 많이 받죠. 선물이에요. 구원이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 내 노력으로, 내 어떤 힘으로, 어? 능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 구원인 중에 이제 어, 기도하는 특권을 어, 주셨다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하, 이거는 어? 체험, 체험해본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세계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특권, 어, 기도로서 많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응답을 받는 어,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조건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떤 자기 정욕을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자기 야망을 가지고 야욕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고, 마가복음 구 장 이십, 이십사 절에 믿고 구하는 것은 그대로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믿고 기도해라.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은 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일 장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요동. 믿었다 안 믿었다.
이런 사람은 의심하고 구하는 사람, 형식적이고 들어줄까? 하나님 정말 계실까? 이런 자세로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은 모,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랬거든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믿음으로 구해야 된다. 왜, 왜냐하면은 하나님 믿기가 그렇게 쉬운 일 아니에요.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고 이 세상의 모든 사, 모든 그, 어, 시, 상황을 봐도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럴까 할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어, 기도의 응답이 오고, 그리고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clears throat> 믿음 더욱 주소서. 믿음이 있으면은 자연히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먼저예요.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믿는 만큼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언제나 믿음으로 구합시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능력은 무궁무진하지만 내가 믿는 만큼, 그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믿음대로 되리라. 그 말은 그 말씀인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한데 내가 믿는 만큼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고 체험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어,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 앞에 일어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믿음으로 구해서 얻은 그 기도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 한번 나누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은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어 제가 다녔던 성경고등학교는 선교다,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인데 거기는 교육, 기독, 교육부 인가가 나지 않아서 어, 고등학교 자격증, 자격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중학교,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를 했거든요. 어, 신학대를 가려고 하니까 고등학교 자격증이 없으니까 입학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중학교는 이제 영어 수학이 어렵, 어려우니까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중학교 과정은 이 재수해가지고 패스했고 고등학교는 하, 이 수학이 어려워서 자꾸 그 과목이 탈락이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이제 시험장에 갔습니다. 그런데 저 조금 두 번째 자리에 이렇게 어, 머리에 염색을 하는 소년이랄까? 그런 소년이 거기 앉아 있으면서 제가 이제 시험지만 받아, 받아가지고 할 줄을 모르니까 가만히 앉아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그 종이를 딱지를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탁 던져주는 거예요. 이야, 이거 음, 엔젤이냐 temptation이냐 아주 갈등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제가 컨닝을 하게 하셨을까? 아니면 이게 컨닝하라, 컨닝하지, 컨닝하라고, 어? 나에게 시험하라, 시험, 시험, 죄를 지를, 죄를 짓게 시험하는 것일까? 하, 마음에 갈등, 갈등이 오는 거예요. 그래, 제가 얼마나 다급하니까 합리적으로 해석을 했겠죠? 아니야. 하나님이 보내준 천사야. <laughs> 그래서 그 딱지를 펴가지고 봐갖고 그놈을 보고 시험을 쳤습니다. 그리고 나왔죠? 그 친구가 가르쳐준 대로 했죠? 합격했을까요? <laughs> 못했어요. 죄만 짓고 말았어요. 그걸 이겨야 되는데. 하, 이제 안 되겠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겠다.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다음번에 사 개월인 그 후에 또 이제 어, 삼수인가 사수를 치게 됐어요. 하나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수학이 목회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생명 걸고 공부를 하겠지만 아니, 그 목회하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도 않을 건데 어, 시간 낭비하지 않을 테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찍을 테니까 꼭 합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며칠 동안 기도를 하고 시험을 치게 됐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육십오 점 합격! <laughs> 그래서 고등학교 그 과정을 완전히 어, 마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오게 돼서 제가 얼마나 춤을 추고 좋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그 이십 문제나 되는 걸 다 찍었어요. <laughs> 하나도 모르니까. 하나님께 손이 가는 대로. 혹시 학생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 저 따라서 하면 안 돼요. 열심히 공부해서 내 실력으로 하는 게 맞아요. 공부도 안 하고 놀면서 찍기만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어쩔 수가 없어서 도저히 그때는 전도사 시절이어서 아주 낮에는 심방하고 또 가정의 살림살이, 애들 뒷바라지, 남편 뒷바라지 하면서 너무너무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할 시간이 없으니까 잠잘 때도 언제나 테이프 방송 듣고, 그리고 목욕을 할 때에도 집에서 테이프 틀어놓고 들으면서, 그러면서 시간 시간 열심히 시간 나는 대로 어, 공부를 해서 어, 한 것입니다. 그러나 수학만큼은 정말 설명이 필요하고 제가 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던 것이니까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해야 되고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 제가 이제 성경 고등학교를 들어가 가지고 <clears throat> 부모님이 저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으셨어요. 연세가 많으셨고, 어, 그리고 집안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오빠가 다 망해먹었다는 그런 말씀 드렸죠. <clears throat> 그래서 고학을 하는데 마지막 학기에 이제 등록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숙사 내에 기도실이 있었습니다. 기도했어요. 하나님 등록금 주세요. 내일이 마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주시면 됩니다. 기도했죠. 그날이 수요일이었어요. 그 학교에 이렇게 내려온 순천중앙교회에 이제 어, 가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수요 예배는 수, 순천중앙교회로 다니고 있었는데 그 순천교회에 한 분의 권사님이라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모르죠. 저는 알죠. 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고 유명하신 분이에요. 아주 은사가 많고 치유의 은사가 있고 성령 충만하신 그런 어르신이었어요. 물론 지금은 뭐 고인이 되셨지만 연세가 많으신 분은 아마 그분을 아실 거예요. 순천노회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 그분이 갑자기 사람들 많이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저, 저를 딱 붙잡더니 학생 이리 와봐. 자기 당신의 가방을 자꾸를 착 열면서 저한테 손에 쥐어주는 거예요. 돈을. 아니 권사님 왜 그러세요? 아니야, 성령님이 학생 주래. 딱 보니까 등록금. 할렐루야. 그래서 그날 그, 그 등록금을, 마지막 등록금을 그분이 주신 걸로 해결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주라 그러대요. 줘라 그랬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제 기도의 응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기도의 어, 놀라운 비밀입니다. 여러분 어렵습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게 기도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동문회 가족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응답을 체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손을 아픈데 손을 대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자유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기도하기 어렵사오니 하나님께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많이 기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응답을 받는 우리 모든 동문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자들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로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고침을 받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손을 대는 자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